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나우로보틱스 주가를 살펴볼 거고요. 자, 여러분들 지금 주목을 하셔야 되고 이 종목 반드시 노, 저는 놓치면 안 된다. 이 말씀 좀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최근 들어서 계속 나왔었던 이 윗꼬리, 이 윗꼬리 보이시죠? 이게 지금 돌파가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자, 오늘 로봇 섹터에 전체적으로 큰, 큰 호재들이 불게 되면서 지금 나우로보틱스가 지금 계속된 저항 라인을 뚫고 돌파를 하려고 하고 있는데, 자, 일단은 핵심 뉴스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뉴스를 그냥 넘어가면 안 되죠. 글로벌 제트사양 로봇 제작이 완료됐고 이제 공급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될 겁니다. 이미 제작은 끝났고요. 내년부터 매출 실현이 된다라는 것을 기억을 하셔야 돼요. 오디엠 제작이 끝났고, 자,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계약 물량을 전제로 이미 제품을 만들어 놨다는 거고 공급 계약 확정이라고 보셔도 되는 겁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뉴스가 또 나왔죠. 그래서 로봇팔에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부품, 자, 이오에이티라고 부품이 이제 불리게 되는데 약자로 이렇게 불리는데요. 지금 고객사만 육백팔십이 개, 전 세계에서 지금 나우로보틱스의 이 필수 부품을 취득하기 위해서 공급 계약을 체결하고 있고, 대형 글로벌 고객사 내년부터 양산 본격화된다라는 내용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지금 나우로보틱스 이 공장이 현재 증설 진행 중에 있고, 캐파가 자, 삼백억에서 이제 내년부터는 천이백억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물량을 모두 소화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글로벌 고객사 지금 모두 갖춘 회사로 해외 진출 플러스 성장 드라이브가 지금 진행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나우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이 성장의 가능성이 굉장히 큰 상황에서 사실 주가는 최근에도 이제 부진을 면치 못하긴 했지만 지금 이 바닥 시그널이 확실하게 잡혔다라는 거, 그리고 지금 최근에 나왔었던 윗꼬리 계속된 매물, 그리고 오늘의 이 상승이 저는 이제 앞으로의 추가 급등을 야기할 수 있을 것이다. 그럼 우리가 이제는 뭐 해야 됩니까? 나우로보틱스의 목표가를 이제 설정을 해야 돼요. 그리고 매수가를 다시 한번 잡아봐야 됩니다. 자, 이 내용 여러분들께 저희 지금 소통방에서도 좀 구체적으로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는데, 정부가 코스닥 띄우기를 하면서 바이오, 이차전지 로봇으로 수급이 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지금 계속 추천드린 종목 뭐 있었습니까? 펩트론, 뭐 에이비엘바이오, 리가켐바이오, 여기에 경영권 분쟁 나고 있는 스맥, 그리고 레인보우로보틱스, 자, 이런 종목들. 레인보우는 이미 일 차 매수 타겟 잡아드리고 이 차 매수 타겟 며칠 전에 잡아드렸죠. 그리고 나우로보틱스 관련해서도 지금 디테일한 전략이 이미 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나우로보틱스 관련해서 전략 받으실 분들, 나우로보틱스 관련해서 전략 받으실 분들은 저한테 나우로보틱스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요. 자, 그리고 저희 소통방 들어오셔서 이렇게 매매하실 분들, 추천주 받아 보셔, 보시면서 이렇게 매매를 같이 진행하실 분들 저 저랑 이제 매매 같이 하실 분들은요, 지금 입장이라고 저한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소통방 초대 링크 발송 드리겠습니다. 자, 이미 이렇게 저희 수익률 진행이 되고 있고, 나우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이미 구월 달에 매수를 해서 일 차 수익 내고 지금 이 차 타겟 드디어 왔어요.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편하게 입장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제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 소통방 링크 발송 드립니다. 소통방 입장하시게 되면 실시간으로 추천 종목을 매일 받아볼 수 있으며 이미 역대급 적중률과 수익률로 증명드리고 있습니다. 최근 이차전지, 바이오, 로봇, 조선, 원전주 등 시장의 주도주를 정확한 타점에서 확실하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정확한 시장 분석에서 나온 결과물입니다. 모든 기회는 도전하는 사람의 몫입니다. 늘 망설이다가 놓친 분들 지금도 후회하고 계실 거예요. 주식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움직이는 순간이 바로 기회고 그 순간에 들어간 사람만 수익을 가져갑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도전하지 않으면 이번에도 남는 건 후회뿐입니다. 매번 놓치고 추격 매수하는 투자 바꾸고 싶다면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도 똑같이 놓치고 나서 후회하는 일은 다시는 없어야 합니다. 지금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로 입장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기회를 잡는 사람은 지금 당장 행동하는 사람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죠. 여러분들이 주식시장에서 정말로 초대박 수익의 기회를 잡고 싶다면 저는 반드시 세계 최초, 세계 최고의 그런 기술력을 갖고 있는 종목을 찾으라고 말씀을 드려요. 과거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인정받았던 알테오젠, 두산 에너빌리티, 에코프로 같은 종목이 있습니다. 한번 터지면 수백에서 수천 프로가 올라가는데 이것은 단순한 테마가 아니라 세계 최초라는 그 타이틀이 만들어내는 성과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금 우리는 이런 기업 레이더에 포착을 했습니다. 이미 세계 최초로 기술 상용화 성공하고 정부의 정책 수혜까지 등에 입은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사실상 게임이 끝났다고 봐도 된다는 거죠. 남은 것은 누가 먼저 선점을 할 것인가, 그리고 누가 그 좋은 타이밍에 매집을 할 것인가 라는 겁니다. 결국에 주식시장은 시간 싸움이고 정보 싸움이기 때문에 남들보다 먼저 보고 먼저 들어갈 수 있다면 우리가 수익을 독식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 정보를 토대로 매집을 들어가야 되고 그 매집에서 정확한 타점을 잡아야 된다는 거죠. 오 년에서 십 년 사이 나올 만한 그야말로 역대급 재료입니다. 여러분들이 경험하지 못한 그런 상승 랠리 충분히 지금 터질 수 있다는 거예요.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기회를 잡아야 된다. 특히 지금 중요한 건 정부가, 자, 정부가 코스닥 천 포인트를 만들려고 지금 연기금 투자를 코스닥으로 확대하겠다. 이 코스닥 확대 정책을 발표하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코스닥에서 엄청난 기회가 왔어요. 여러분들이 단돈 백만 원, 자, 백만 원 소액이라도 도전을 하셔야 됩니다. 이 백만 원이 어느 순간 수백, 수천만 원의 그런 계좌가 될 수 있어요. 지금이 아니면 어쩌면 이런 기회는 다시는 안 올 수도 있습니다. 이번 정권, 그리고 이번 정부 역대급으로 주식시장을 밀어주고 있어요. 저는 우리는 이 기회를 절대로 놓치면 안 됩니다. 이번 기회 무조건 잡아가시고요. 놓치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꼭 이 진짜 정말로 흔치 않은 기회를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부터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같이 보시죠. 여러분, 지금부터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알테오젠, 이 기업은 대한민국 바이오 산업의 역사 자체를 바꿔놓은 기업이죠. 세계 일 위 항암제 머크의 키트루다 에스씨, 이 약이 미국 에프디에이의 허가를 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알테오젠이 세계 최초로 개발한 기술 덕분이었습니다. 전 세계가 그야말로 깜짝 놀랐죠. 그 누구도 해내지 못했던 피하주사 항암제 기술, 그걸 한국 기업이 최초로 성공시킨 겁니다. 그 결과 알테오젠의 주가는 최초 기술 수출 성사 이후 천오백 퍼센트에 달하는 폭등 랠리를 보였습니다. 한국 기술이 세계 제약 패러다임을 바꾼 사건으로 세상에 알테오젠이라는 이름을 알렸습니다. 두 번째 종목 두산 에너빌리티, 최근 가장 뜨거운 섹터라고도 볼 수 있는 원전주입니다. 이 종목도 시작은 조용했습니다. 하지만 기술력 중심으로 준비를 하고 있었고 세계 최초로 핵심 기술들을 개발하며 조용히 준비한 결과 트럼프의 원전 확대 정책과 맞물려 코스피 대형주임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주가 상승을 만든 주식입니다. 최근 몇 달간 저점 대비 무려 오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고 이는 현재까지도 진행형인 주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 세계적인 전력난, 그 안에서 부각된 원전 확대 정책, 그 중심에는 두산 에너빌리티의 압도적인 기술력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에코프로, 이제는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한 종목이죠. 하지만 이 종목도 세계 최초 하이니켈 양극재 개발, 해외 진출이라는 성과와 함께 양극재 기술력이 세상에 알려지게 되면서 엄청난 상승이 나왔습니다. 기술 발표, 수직 계열화 성공, 글로벌 수주 확장까지 이어지자 주가는 폭발적으로 올라갔으며 저점 대비 무려 사만 퍼센트 이상 폭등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사천 퍼센트가 아닌 사만 퍼센트입니다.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갖고 있는 기업은 그에 걸맞는 보상을 받게 되어 있다는 걸 이미 증명을 다 해냈습니다.
결국 이건 공식입니다. 세계 최초 기술, 산업의 확장, 정책 수혜, 이 세 가지가 겹치면 결과는 똑같습니다. 폭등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지금도 이 공식에 딱 맞아떨어지는 새로운 종목이 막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기술력도 중요하지만 결국 정보 싸움이라는 걸 다시 한번 증명해준 사례고, 이 종목들의 공통점은 모두 정보를 먼저 안 사람들만 수익을 챙겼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이 종목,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공개를 하겠습니다. 세계 최초로 기술 상용화에 성공했고 무엇보다 지금 시장에서 가장 강력한 주도주가 될 수 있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실적은 이미 증명됐고요. 기술 검증 끝났습니다. 뉴스 최근에 나오고 있습니다. 단 하나, 대중이 아직 이 기업의 진짜 가치를 모른다는 것. 지금 그걸 안다는 건 바로 여러분이 가장 빠른 타점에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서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종목의 정보를 우리 구독자분들께 가장 먼저 드릴 겁니다. 복잡하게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딱 두 글자, 부자라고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정리한 종목명, 실시간 매수매도 타점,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비밀노트 피디에프 파일까지 전부 정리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결국 주식은 타이밍 싸움입니다. 그 타이밍이 왔을 때 누구는 움직이고 누구는 망설이다 놓칩니다. 지금 이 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이미 준비를 마쳤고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세계 최초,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갖춘 그런 기업을 매집해야 합니다.